오늘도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찬송가 342장 함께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342장입니다. 너 시험을 당해. 찬송가 342장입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야고보서 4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야고보서 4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374면에 있습니다. 야고보서 4장 1절에서 10절 374면에 있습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 되는 것이니라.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오늘의 양식입니다. 조심하세요. 프랭크는 여러 해 애쓰며 간절히 기도한 끝에 술을 끊었습니다. 그는 자기가 금주를 계속할 수 있는 것은 그의 삶에 역사하신 하나님 덕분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또 몇 가지 중요한 변화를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집에 술을 두지 않았고 술을 마시고 싶은 생각이나 기분이 들 때 조심했으며 어떤 상황에 대해서는 미리 대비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의지하여 유혹과 죄에 틈을 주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경고했습니다. 근심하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베드로는 우리가 주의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마귀의 공격은 대개 우리의 삶이 최고로 좋을 때나 우리가 어떤 것에 절대 유혹당하지 않으리라고 생각할 때 갑자기 오기 때문입니다. 야고보도 그의 서신에서 하나님께 순종하고 마귀를 대적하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적들이 피할 것이라 했습니다. 마귀를 물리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기도와 말씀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성령을 통해 우리에게 가까이 오십니다. 야고보는 또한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고 격려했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유혹과 고난을 받으면 삶의 어려운 순간을 겪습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성공하고 극복하길 원하신다는 것을 알 때 우리는 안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고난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질문입니다. 당신은 어떤 때에 유혹을 쉽게 받습니까? 하나님은 그때마다 어떻게 도우셨나요? 사랑하는 하나님, 저를 도우사 주님에게서 멀어지지 않고 더 가까워지게 하소서. 계속 바른 길로 가려면 주님의 인도하심이 매일 필요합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가 읽은 야고보서 4장의 말씀 바로 앞인 야고보서 3장의 말씀을 보면요, 야고보는 어떠한 한 공동체를 향해서 서로 이해하고 관용하며 화평의 열매를 맺어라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야고보서 3장 17절 18절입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나서 4장에서 야고보는 공동체 안에서 싸움과 갈라짐이 왜 일어나는지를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이 싸움과 갈라짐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안에서 해결할 것인가도 함께 권면합니다. 먼저 야고보는 공동체 안에 싸움과 다툼이 있을 때 그 이유에 대해서는 우리의 정욕 때문이다 말합니다. 1절이에요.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야고보는 모든 사람들이 다투고 싸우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 안에 정욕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욕심을 숨기거나 혹은 대놓고 드러내거나 상관없이 이 욕심, 정욕으로 인해 사람과 사람 사이가 갈라지고 때로는 시기하고 결국에는 살인하는 데까지 나아가는 것이 아니냐라고 야고보는 이야기합니다. 결국 이 인간의 문제는 이 정욕, 그러니까 욕심과 욕망과 관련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욕심의 이유는 무엇입니까? 결국 결핍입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이 결핍에 대해서 쉽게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을 살다가 보면 우리는 수많은 결핍을 경험하고 이 결핍이 내 인생의 트라우마처럼 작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렸을 때 굉장하게 극심한 가난을 경험한 어떤 한 분이 계셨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극심한 가난 때문에 이분의 평생의 그 시기의 소원이 뭐였냐면 쌀밥을 많이 먹는 것. 쌀밥 많이 먹는 게 어렸을 때 매일매일의 꿈이었어요. 그러다가 가난이 극복되면 어디에 집착하게 될까요? 쌀밥 먹는 것에 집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잘 살게 되었고 매일마다 먹고 싶은 음식 배불리 먹을 수 있어도 식사 마지막에는 쌀밥을 한두 숟가락 정도는 더 먹어야지만 만족이 되는 결핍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떤 분들은요, 이런 결핍이 있어서 어떤 두꺼운 이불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분도 있고, 특정한 반찬에 집착하시는 분들도 있고, 누군가는 돈 그 자체에 집착하는 분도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는 삶에 있어서 결핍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결핍을 경험하게 되면 이 결핍을 충족시키기 위해 노력하면서 살아가게 돼요. 그런데 야고보는 우리에게 이 결핍으로부터 시작되는 욕심과 욕망으로 인해 우리의 삶에 문제가 생긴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결핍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욕심 없이 살아가고 욕망 없이 살아가는 사람이 존재합니까? 아마 결핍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야고보가 말하고 있는 것은 우리에게 너는 결핍 없이 살아야 돼, 욕심 없이 살아야 돼 라는 말이 아닙니다. 야고보가 우리에게 하고자 하는 말은 우리의 인생에 결핍이 있을 것이고 우리 마음에 욕심과 욕망이 분명히 있을 건데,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 수많은 문제들이 우리의 삶에 생기게 될 것이 확실한데, 우리가 진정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그리고 그분으로부터 오는 만족감을 진정으로 누리면 결핍으로 인한 문제, 우리의 욕심과 욕망으로 인한 문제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야고보는 인간의 욕심은요, 살인으로도 채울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 어떤 것도 인간의 욕심보다 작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 욕심보다 더 큰 것이 존재합니다. 그게 누구입니까? 그리스도 예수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는 우리의 큰 욕심과 결핍과 욕망을 채우고도 남습니다. 그분의 사랑은 우리 안에 있는 그 큰 바다와 같은 욕심을 채우고도 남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진실로 경험한 사람들이 자신의 삶에 있는 결핍과 욕심과 욕망을 극복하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약 성경을 통해서요, 구약의 역사를 한번 보세요. 그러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숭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근데 그들이 그렇게 반복해서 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들 안에 있는 욕심 때문이었어요. 저 신을 섬기면, 저 우상에게 절하면 내 인생이 조금은 더 편해질까 하는 욕심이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생기게 되었고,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어떤 큰 만족이 무엇인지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들이 줄어들면서 그들의 마음이 다시 욕심에게 삼켜져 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나고 하나님에게 분명하게 만족하는 사람들은 욕심에 끌려다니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기 결핍과 욕망에 끌려다니면서 자신의 삶을 망가뜨리지 않습니다. 도리어 6절 말씀에 보면 더 큰 은혜를 경험했다라고 말합니다. 더욱 큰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내 욕망과 결핍을 내려놓고 모든 것을 채우실 수 있고 만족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따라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새벽에 무엇을 위해 모였습니까? 하나님을 만나 충분한 만족감, 풍요로움, 은혜의 풍성함, 그런 것들을 누리기 위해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것이 아닙니까? 소망하기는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할 때마다 우리의 결핍을 채워주시고 우리의 그 큰 욕심과 욕망을 잠재워 주실 수 있는 그만큼 넓고 큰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 큰 은혜를 누릴 때 우리는 그 은혜를 따라가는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을 누리는 사람들은 그 삶의 모습이 참 재밌습니다. 본문 8절과 9절이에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그런데 그 은혜를 누리는 사람들의 모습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과는 반대로 이야기를 합니다. 은혜를 경험하는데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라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있는데 웃음을 애통으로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꾸라고 말해요. 여러분, 이 말씀이 이해가 되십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는데 웃지 못하고 슬퍼할 수 있을까요? 이 말씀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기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회개를 촉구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있지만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는 삶, 내 정욕과 욕심, 내 욕망을 따라간 그 삶을 바라보면서 그 죄악된 삶을 회개하면서 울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은혜, 기쁨, 위로에 대해서 정말 많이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지금 그런 이야기하며 웃고 즐거워할 때가 아니라고 이야기해요.
회개가 없는 은혜, 회개가 없는 기쁨, 회개가 없는 위로는 여러분 사실 진정한 은혜와 기쁨과 위로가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욕심으로 인해, 욕심에 이끌린 내 삶으로 인해 눈물 흘려야 합니다. 울어야 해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죄를 고백하며 회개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삶을 살면서 회개하지 않고 우리의 죄를 한없이 가볍게만 여기면 우리는 은혜를 경험할 수 없습니다. 십자가의 은혜가 얼마나 값진 것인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회개하는 경험 없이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하면 여러분, 그 예배는 사실 우리가 왜 이 예배하는지 모르는 자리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회개 없는 예배가 진정한 예배가 될 수 있는지를 고민해 봐야 합니다. 여러분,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서 나의 죄를 고백했습니까? 정말 눈물 흘리면서 나의 죄와 악을 다 드러내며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그리스도 앞에서 인정했습니까? 그러한 삶의 경험이 있는 자들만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기쁨과 위로가 무엇인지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누린 사람들만이 그 은혜와 기쁨을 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가 이 새벽에 회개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지나온 내 삶에 있었던 나의 욕심과 나의 욕망, 때로는 그것으로 이끌려 받았던 죄악된 나의 삶을 바라보면서 회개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풍성하고 진정한 은혜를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서 본문 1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여러분, 주 앞에서 낮추라 라는 이 말은 우리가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주님 앞에서 우리의 죄를 회개해라 라는 말입니다. 예수님 앞에서 나는 의인입니다. 나는 거룩합니다. 나는 잘못이 없습니다. 이런 말 하지 말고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거룩하지 않습니다. 나를 용서해 주세요라는 그런 말을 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눈물 흘리는 자들의 뺨에서 눈물을 닦아주시고 울며 애통하는 자들의 어깨를 잡아주셔서 일으켜 주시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일으켜 주실 것이다 라고 야고보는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앞에서 낮아지면 예수님은 우리를 향해 친구다, 내 자녀다 라고 말씀하시게 돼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전능하신 하나님, 말씀으로만 모든 세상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그 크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너가 나의 자녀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보다 여러분 더 크고 놀라운 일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 말씀 하나면 여러분 사실 우리의 모든 것이 만족되어야 하지 않습니까? 만족되어야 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요, 우리 안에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이 있고 소원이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그것은 잠시 옆에다 두고요, 하나님으로만 만족하는 하루를 살 수 있기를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나를 자녀 삼아 주셨다는 그 크신 은혜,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다시 한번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래요. 그래서 오늘 하루 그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진정한 기쁨과 감사를 누리는 그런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우리는 우리의 죄악됨을 회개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우리의 죄인됨을 인정하며 나아갑니다. 이 시간 회개하며 우리의 죄를 고백할 때 십자가로부터 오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새벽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 우리 모든 마음이 만족이 되는 그 큰 은혜가 임하는 이 새벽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